존경하는 조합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직 1구역 재개발 정비사업조합 조합장으로 당선된 이승익입니다. 저를 지지해 주셨던, 안 해주셨던, 제가 조합장이 된 것은 우리 조합원님들의 승리라고 생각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근래 우리 사직 1구역 재개발조합은 여러 가지로 많은 갈등과 이로 인하여 혼란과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에 많은 조합원님께서 격려도 해주셨지만 우려의 마음에 때로는 따가운 질타도 있었습니다. 조합장 당선자이기 이전에 한 사람의 조합원으로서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사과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는 집행부의 단결과 화합으로 이와 같은 상황이 반복되지 않도록 엄중한 책임감으로 임대원님들과 함께 열심히 일하고 조합원님들의 재산 증식과 쾌적한 주거환경에서 윤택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조합원님들께 이 자리에서 몇 가지 약속드리겠습니다. 첫째, 조합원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조합장이 되겠습니다. 총회 장소에 시공사를 비롯하여 여러 협력업체 관계자분들도 계시지만 저도 조합원의 한 사람으로서 우리 사직 1구역을 청주 및 중부권 최고의 명품 아파트 단지를 조성하여 조합원님들의 재산가치가 상승될 수 있도록 협력업체에 당당하게 요구할 건 요구할 수 있는 조합장이 되겠습니다. 둘째, 빠른 사업 추진을 위하여 분골쇄신할 수 있는 조합장이 되겠습니다. 재개발 사업은 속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시공사가 아닌 금융기관으로부터 사업비를 차입하게 되면 이자가 발생하는 등 사업이 지연될수록 사업비가 늘어나기 때문에 사업이 지연되지 않도록 관공서나 협력업체와 잘 협의하여 빠르게 사업을 추진할 수 있는 조합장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지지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셋째, 투명하고 바른 조합장이 되겠습니다. 저는 조합장의 자리는 조합원님들을 대신하여 사업을 진행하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조합원님들이 직접 선출해 주신 조합장으로서 조합원님들께 사업의 진행 사항이나 회계장부 등에 대하여 숨김없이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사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 업무의 절차에 맞게 진행하여 빠르게 사업을 진행하는 조합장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약속드립니다. 이제부터 분골쇄신하는 마음으로 현 집행부는 새로 도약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첫째도 조합원님의 이익, 둘째도 조합원님의 이익이라고 생각합니다. 조합원님들께서도 빠른 사업 추진을 위하여 집행부에 힘을 보태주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아까 정회 때 말씀드렸던 본안 소송과는 무관하게 정말 조합원님들이 많이 지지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면 올해 안에 이주 나가는 방법을 정말 찾아서 분명히 여러분들과 이 자리에서 약속한 그 약속을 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많이 도와주십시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의장님께서 오늘 회의에 폐회를 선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이사님들 고생하시는 거 아는데 누가 이사님인지 우리 몰라요. 이사님들 열심히 하시고 공부 많이 하셔서 조합장님 보필 잘하시도록 하시고 이사님들 앞에서 우리 조합원들한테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아, 죄송한데 참고로 지금 여기 우리 총회하는 동안 해임된 박태선 전 조합장님께서 지금 조합 사무실을 점거하려고 거기 경찰까지 불러놓고 지금 시위 중에 있습니다.
우리를 다 글로 가라 그래 주세요, 조합원들이.
네, 뭐 조합원님들이 이렇게 도와주시면 사무실에 가셔서 좀 저희 집행부에 힘도 좀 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얼른 총회를 마쳐야 되니, 네, 총회를 마쳐야 우리가 사무실로 가지 않습니까? 네, 폐회를 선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럼 이것으로 사직 1구역 재개발 정비사업조합 2022년 정기총회 폐회를 선언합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